와. <laughs> 이제부터 bottom만 봅시다. 어, 이 새끼 뭐야? 이야. 롤은 재밌게 해야지. 바로 카정 가자. 통. 애매하다 이거. 여기서 음파를 맞춰야 되거든. 빠사. 안돼, 두꺼비 초기야. 제발. 오케이. 오는지 안 오는지 살짝 확인. 이러면 저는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갑니다. 왜냐, 내가 이기잖아요. 정글 주도권 있으면은 같은 동선 짜주고, 그리고 상대팀 이거 내 정글 들어왔을 수도 있어가지고 바로 갑니다. 이쪽으로. 내 정글 들어왔을 수도 있어. 아니 말고. 아, 이거 bottom smell 너무 많이 나는데? 야, 어떻게든 해봐. 어, 한 대 더 때리지. 하여튼 내가 상대 정글보다 강하니까 같은 동선 짜니까 이렇게 기회가 나오죠. 괜히 같은 동선 짜라는 게 아니다. 카이스 이제 이거 먹었겠다. 또 같은 동선. 칼날부리 먹고 위로 한번 갔나 보다. 그러면은 저기다가 턴 많이 썼으니까 내가 카정 한번 가도 되겠는데? 지금 딱 가면은 타이밍인데 이거. 이 새끼 어딨어? 근데 카이스 저렇게 동선 짜면은 망합니다. 망해요. 저게 진짜 그냥 도박이거든요. 저렇게 동선 다 꾸면서까지 정글 다 포기하면은 이거 어차피 내가 바위게 싸움 무조건 이겨가지고 굳이 빨리 갈 필요 없어. 이런 건 오히려 이제 상대가 바위게 치는 거 유도한 다음에 타이밍 맞게 가는 것도 또 전략이죠.
수많은 영혼이 우리와 함께하오. 그 힘으로 모든 것을
야, 일로 와봐. 어, 이 새끼 뒤로 가네. 야! 아, 이거 에코 새끼 이거 깝깝하네. 들어왔다. 어? 아! 개오바. 아, 아깝다. 음파 안 맞춰가지고. 야, 이 새끼 에코 이 새끼. <laughs> 바로 비아핑 찍는 거 봐. 아, 맞다. 듀오지? 아, 뭐 하세요? 아, 내가 말하면 바로 와야지, 이거. 라인 미시고 이쪽 오십시오. 이거 판테온 냄새가 어디선가 솔솔 난다. 애쉬가 매날렸는데? 궁 날렸는데? 아, 이거 너무 할 건데? 야, 일단 빼자. 와, 이거 큰일 날 뻔했네, 싸움. <clears throat> 그만 좀 맞아. 아이, 때리시지. <laughs> 아, 이건 좀 너무 아쉬운데? 아이고, 미스 나셨네. 저건 줘야 돼. 럭스까지 올라오면은 유충은 그냥 무조건 주는 게 낫고, 이럴 때 그냥 bottom 가가지고 바루스 왔을 때 한 번 더 노리는 게 더 좋습니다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럭스가 돌아다닌 죄. 이거까지 안 되냐? 아, 너무 아쉬운데?
파괴했습니다.
이 새끼 그랩 너무 맞춘데? 던져봐 한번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그렇게 급하게 빼면 애쉬 타워 맞는데 방어 있고요. 쓰레쉬가 좀 많이 못하네. 기본이 없네, 기본이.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겁니다. 이렇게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나만의 전략이 <coughs> 있으면은 무조건 대처할 수가 있죠.
영혼까지 떨.
럭스가 돌아다니면 이렇게 하면 돼요. 이제 bottom만 봐야 될 것 같은데 십삼 분인데. 아, 근데 이거 쓰레쉬가 조금 못 믿었다. 이제부터 bottom만 봅시다. 어, 이 새끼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야, 최고다 최고. 어휴. 야, 극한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했다 이거.
근데 다르긴 하네요. 와.
<laughs>
진짜 다르다.
애들 플레이 이상하게 해가지고 그냥 죽을 뻔했네 이거.
내 여정이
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저거 뭐야 씨발. 어, 좋았는데? 아, 뭐야. 아, 집 갔어. 저 새끼 저 새끼 나 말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실력은 자신감뿐이죠.
메롱.
학살 중입니다.
용에게도 휴식은 필요.
휴. 오공님 하실 겁니까? 당구!
적을 제압되었습니다.
날개 진화를 해?
숲도
카이스가 전혀 할 줄 모르네요. 날개 진화까지 했고 지금 씨에스 두 배 차이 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여기밖에 할 게 없지. 이거 jungling 하기에는 살짝 쎄하다 지금 타이밍에. 사일러스 올 것 같은데.
용은 불꽃으로 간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어, 큰일 날 뻔했네.
학살 중입니다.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유후! 좋다 좋아. 잘한다 잘해. 리신 jungling 할 때는 Q로 이동하고 바로 E 쓴 평 E 쓴 다음에 W로 패시브 유지해주고 E 스킬도 빠졌는데?
끝없는 시련을 만나겠어. 우린 하나의 영혼이었거늘.
좋았어. 판테온 씨에스 아직도 열여섯 개인데요? 그래서 이따가 사 분 이십 초에 두꺼비 나올 거거든? 이거나 좀 먹고 가야겠다.
용에게 휴식.
두꺼비 안 나오냐? 정글링 존나 늦게 했나봐 얘. 빠사. 안 되죠? 엄청난 콤보 속도. 돌거북도 있을라나? 이 새끼 jungling이 이상하게 해가지고. 어, 있네. 못하는 정글 특징이 저 티어 애들이 유충을 존나 잘 가요. 뭐만 하면 쟤네들 유충 가거든? 그래가지고 유충을 좀 잘 보고 있으면 좋아. 야, 이건 여긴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피지기면 백전백승. 마지막 가르침이요.
자살해, 자살해. 저거 아칼리 W 맞춘 다음에 타워에 있으면은 죽을 텐데. 역시 판테온 여기서 이거 먹고 있죠? <laughs> 나락 나락. 저 유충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심했어 저게.
하지 않겠소.
그래서 저거 일단 유충 가보고 봐야 돼 일단. 아까 판테온 블루 들고 있었나요? 이렇게 여기서 유충 바로 가는 게 아니라
분노를 일으킵니다.
상대 정글을 가야 돼 여기서.
것이요.
야, 같이 좀 먹자. 좀 위험하긴 한데 일단 쳐볼까?
오늘 반드시
야, 이 새끼야.
깔끔하죠? 안돼, 럼블 너까지 지면은. 야야야. 어이구, 야, 이번 판 우리 팀 극혐인데? 야, 그래도 진 sweet하다. 지가 잘못했을 때는 지 잘못이라 얘기하네. 야, 요즘에 진짜 지 잘못 인정 안 하는 새끼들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은 지 잘못만 인정할 줄 알아도 거의 <laughs> 일단 합격이야. 살인을 저질러도 합격일 수도 있어. 어? 아, 저거 안 맞았네. 아이고, 잡았는데. <laughs> 럭스님. 아이고, 세상에. 더러워라. 자, 이제 여기 정글 나오는데 판테온 같이 한번 들어가 보자. 아, 근데 이거 bottom 듀오도 올 텐데, 상대팀. 아, 이거 안 좋다. 하지 말자. 뭘 이렇게 쳐다보고 있냐. 뭘 까불어. 와. <laughs> 이건 뭐 캐니언 저리 가라네, 이거.
<laughs> 한 명 한 명 대주러 오는구만. 리신 잘 컸을 때 기회 하나 가주면은 불편하게 하나하나씩 먹어주고. <laughs> 때리고 다 때리고 똑 빠지고. 오호! 건버 좆되네. <laughs> 에고!
내 수련에 비하면
이건 아니지. 어이구, 그냥 폭발해버리네, 폭발해버려. 오! <laughs> 정글링 이백삼십삼 개. <laughs> 아니 근데 지금 이십 킬 먹었는데 거의 분당 씨에스야. 충격적입니다.
감각을 넓히시오.
<laughs> 존나 세네. <laughs> 데미지가 너무 살벌한데? 잘 가시고. 어? 아, 아유, 씨. 한 방에 죽어버리네, 이게. 아이고. <laughs> 너무 압도적이다, 게임.